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불수능 국어에서 백분위 구십구의 성적을 얻고 고려대학교 사회학과 입학 예정인 김승현입니다. 어, 국어 대비는 주로 매삼 시리즈로 했고 특히 매삼문에서 저는 크게 효과를 봤던 것 같아요. 어, 일단 주변 친구들이 많이 쓰는 교재가 뭔지 보려고 했고 그 교재들 중에서 제가 스스로 어, 자, 해설지만 보고 자습하기에 어떤 교재가 제일 좋을지 봤는데 매삼문이 가장 좋은 것 같아서 매삼문을 선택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사회독은 하려고 했어요. 일단 문제 풀 때 한 번, 그리고 그 분석 영상에서 했던 것처럼 필기를 두 번 하려고 했고요. 마지막으로 쭉 읽어주는 거를 통해서 최소한 네 번은 하려고 했고 모든 지문을, 특히 어려웠던 지문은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면서 추가적으로 해독해주려고 했습니다. 일단 문제를 풀고 저는 지문 분석을 실시를 하는데요. 모든 문제의 모든 선지를 이렇게 쪼개서 표시를 하고 각각의, 어, 선지에 대응하는 부분을 찾아서 지문에다가 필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오엑스를 밑에 표시를 해줬는데 어, 예를 들어서 가와 나는 공통적으로 가정의 진술을 활용해서 이상과 현실의 거리감을 드러낸다, 이런 선지가 있으면 가정의 진술을 활용하여 이 부분에서 끊고 거리감을 드러낸다 여기에서 끊은 다음에 가랑 나 모두 가정의 진술을 활용했다면 가 동그라미, 나 동그라미를 가정의 진술 윗부분에 적어주고요. 근데 그게 이상과 현실의 거리감을 드러내는 건 아니다라고 판단할 때는 가, X, 나 X를 어, 거리감 윗부분에 적어줬습니다. 그리고 가랑 나 각각에서 가정의 진술을 활용한 부분을 찾아서 동그라미 쳐주고 가정의 진술 이렇게 써주는 식으로 모든 선지에 대해서 반복했습니다. 어, 일단 한번 풀어서 틀린 거는 다 작대기 표시를 해줬고요. 시간 안에 못 푼 것도 다 짝대기 표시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시간을 좀 길게 해놓고 푼 다음에 그래도 틀렸으면 X? 그렇게 해서 맞았으면 세모를 일단 표시를 해주고요. 어, 그 문제 바로 옆에 보면은 문제 함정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 있거든요. 매삼문 교재에. 그 부분 밑에다가 자주 실수하는 부분이나 혹은 이거의 보완점을 스스로 생각해서 적어주려고 노력을 했고요. 문제 옆에 보면 문제 함정에 어, 유용한 팁 같은 게 써 있잖아요. 그런 거를 꼭 읽어보고 다음번에는 이 팁을 바로 수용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그리고 지문 분석은 무조건 실시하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뭔가 한 번에 너무 많은 걸 얻으려고 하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조급해하지 말고 차근차근 하면 좋겠다는 이야기인데, 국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당장은 문학도 해야 되고 독서도 해야 되고 선택 과목 영역도 해야 돼서 할 게 진짜 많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그렇게 할 게 많게 느껴지는 게 결국에는 스스로한테 압박감으로 다가오고 오는 것 같아요. 그 압박감은 또 뭔가 추가로 이렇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요 방, 어, 길에 뭔가 방해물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내가 이 영역은 확실하게 잡고 간다라는 게 하나쯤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는 그게 문학이었고, 아무래도 문학은 어느 정도 점수가 나와준다라고 생각하고 독서 그리고 선택 과목을 하나씩 차근차근 하다 보니까 비교적 덜 불안한 마음으로 수험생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